우리가 조금 전에 인사했지만 다시 한 번 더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뒤 좌우분들과 어, 당신은 소중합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 여러분은 소중합니다. 다른 큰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어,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소중하죠. 그리고 오늘 말씀하신 이 말씀에 근거해서 또 이야기하자면 여러분 모두는, 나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소중합니다. 도스토옙스키의 가난한 사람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남녀가 서로 주고받는 오십사 통의 편지글로 이루어진 책인데요. 이 책에서 도스토옙스키는 십구 세기 러시아 사회가 사회적으로 불평등하다는 것을 이 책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에 그 러시아가 온갖 부조리로 가득한 사회다라는 것을 그 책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남녀가 주고받는 그 편지 내용 가운데 그래서 그 러시아의 그 타락한 문화와 그 타락한 사회를 지적하는 내용들이 그 남녀가 주고받는 편지 내용 가운데 나타나게 되죠. 대도시에서 경제적으로 빈곤했던 두 남녀, 그리고 사람들의 무시를 받으며 하루하루 몸이 닳도록 일만 했어야 했던 두 남녀가 주고받는 편지글을 통해서 당시에 이 도스토옙스키는 러시아의 그 사회가 부도덕하다는 것, 부정직하다는 것, 부조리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남녀는 그 편지를 주고받는 그 가운데에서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모습을 그 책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책에 나오는 남녀는 아무런 힘이 없어서 사회에서 불평등한 대우를 받으며 하찮은 존재로 여겨졌지만, 남녀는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서로에게 살아가는 이유가 되어줍니다. 그런 타락한 그런 사회 속에서 하찮은 존재로 몸이 닳도록 일만 해야 하는 그런 사회 속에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남녀가 서로에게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그리고 서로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어주는 그런 관계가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책에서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인간이, 우리 인간이 어떤 평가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리고 사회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간다 하더라도, 그리고 누군가로부터 하찮은 존재로 대접을 받는다 하더라도 우리 인간은 누군가에게는 소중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사실을 제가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겉으로 볼 때에는 가진 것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사회로부터 하찮게 평가를 받는다 할지라도 한 인간이 누군가에게는 존재 자체로 소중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소중한 것이죠. 내가 오늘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하더라도, 내가 오늘날 사회에서 어떠한 대접을 받는다 할지라도, 심지어 보잘것없는 그런 일용직에서 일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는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존재 자체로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존재 자체로 그냥 살아있는 것만으로 누군가에게 격려가 되는 존재에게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하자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것이기에 우리 모두는 소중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아갈 때 내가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도 오늘 말씀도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포로 생활을 하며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들은 보배롭다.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그들에게 너희들은 존귀하다. 너희들은 나의 것이기 때문에 소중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사십삼 장의 시대적, 시대적 배경은 주전 육 세기 중반에 예루살렘이 멸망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을 때였습니다. 바벨론, 예루살렘이 멸망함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비참한 삶을 살고 있을 때였습니다. 노예 취급을 받으며 하찮은 존재로 살아갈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 인간다운 대우를 받지 못하며 몸이 닳도록 일만 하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스스로 생각하기에 살아갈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스스로를 하찮게 생각하며 절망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러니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만드셨기 때문에 너희들은 보배롭고 존귀하고 소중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만드셨기 때문에 너희들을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니 앞으로의 일을 걱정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만드셨기 때문에 내일 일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도 너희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니 너희는 스스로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포로로 잡혀가서 하찮은 존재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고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만들었다라고 하시면서 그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희를 지명하여 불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구속하였다는 말은 구원하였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구속하였다, 그리고 불렀다는 이 히브리어는 완료형 동사입니다. 완료형 동사. 이 단어는 미래에 일어날 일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이지만 미래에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아직 눈앞에 내게 일어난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희 인생 가운데 이루어 줄 것이다 라는 그 미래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일 절 말씀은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하며 비참하게 생활하고 있지만, 하찮은 존재로 생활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너희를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만드셨으니 너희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해 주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러니 지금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지금 너가 비참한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명하다는 히브리어는 그 이름으로 불렀다, 그리고 그 이름을 불렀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름을 불렀다는 말은 이름을 주셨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름을 주셨다. 당시 히브리 사람들에게 이름을 주었다는 것은 존재의 의미를 주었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살아갈, 살아가야만 하는 이유, 살아가야 하는 이유, 존재해야 하는 이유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름을 준 사람과 그 대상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는 의미는 보호하고 지키고 또한 인도하는 책임이 하나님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너의 인생이 너가 책임지고 너가 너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책임이 하나님께 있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관계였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아야 하는 이유, 너희들이 살아내어야 하는 이유를 주셨다는 겁니다. 하찮은 존재로 살아가면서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내가 왜 이렇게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며 이렇게 비참한 생활을 해야 하는지 그들이 이유를 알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너희들이 살아야 하는 이유, 살아가야 하는 이유를 하나님이 내가 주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살아야 한다. 그리고 왜 살아야 하는지 오늘 말씀 칠 절 말씀에 그 이유를 충분하게 설명하고 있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일 절 하반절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내가 책임지고 내가 보호하고 내가 지켜야 할 책임이 나에게 있다. 그리고 살아가야 하는 이유도 내가 주는 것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살아가는 이유를 주었기 때문에 너희들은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실 것이죠. 여러분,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비참한 생활을 하며 절망적인 삶을 살 때였습니다. 그들이 성공했을 때, 그들이 잘 되었을 때 살아야 하는 이유를 주셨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실패했을 때, 그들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이 하찮은 존재로 취급받고 있을 때, 그들이 살아야 하는 이유를 알지 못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살아야 하는 이유를 주셨습니다. 하찮은 존재로 취급받고 있을 때, 아무런 희망이 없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내 것이다. 뿐만 아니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 보니 바벨론 사람들이 섬기던 마루독, 마르둑 신전은 솔로몬 성전보다 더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주눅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위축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섬기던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 마르둑에게 전쟁에서 패배해서 자기들이 포로로 끌려왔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였기 때문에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민족의 정체성마저 모두 다 상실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민족의 정체성마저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그들에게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어떤 삶의 자리 가운데 있다 할지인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너희들이 비참한 그런 삶을 산다 할지라도, 너희들이 하찮은 취급을 받는다 할지라도 내가 너희들을 창조하였고 내가 너희들을 만들었다는 사실만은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너희들은 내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처한 환경과 상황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예배당에 나오는 것도 게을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정서적으로 그리고 물리적으로 그리고 시간적으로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의 형편 때문에 스스로 생각하기에 보잘것없고 하찮은 존재라고 생각하며 자존감이 떨어져서 마음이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내 것이다, 너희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해 주셨습니까? 여러분, 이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 조금 길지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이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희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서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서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아멘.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보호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함께 하신다고 말씀은 하셨지만 이렇게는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인도하고 내가 함께 하기 때문에 너희들은 물 가운데로 지나는 일이 없을 거야 라고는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내가 인도하고 너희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너희들이 강을 건너야 할 일은 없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인도하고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너희들이 불 가운데로 지나게 되는 위험한 일은 발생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너희들이 물 가운데로 지날 때가 있고 강을 건너야 할 때가 있고 불을 건너야 할 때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모든 것들이 장애물이 되지 않게 하겠다. 그 모든 것들이 너희들을 삼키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광야를 지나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때 분명 일주일 정도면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었습니다. 짧은 길이 있었고 좋은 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 짧은 길, 그 좋은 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광야에서 돌아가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돌아다녀야만 했다 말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좋은 길로만 인도해 주셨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함께 하셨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앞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인도하셨지만 뒤에서는 애굽의 군사들이 그들을 죽이려고 따라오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홍해 앞으로 인도하셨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면서 태양으로 뜨겁게 달궈진 광야를 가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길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밟는 그 땅이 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막에 갔을 때 물을 내셨고 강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이사야를 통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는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낼 것이다. 반드시 내가 사막에 강을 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 가운데 지나더라도, 강을 건너야 할 상황을 만나더라도, 불 가운데로 지나야 할 상황을 만나더라도 그것이 장애물이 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길을 만드시고 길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막에도 강을 내심으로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해 줄 터니 너희들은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조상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것처럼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며 비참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고달픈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몸이 닳도록 일만 해야만 했습니다. 절망 가운데 소망이 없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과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도 무너져 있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도 모두 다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반드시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주겠다. 반드시 너희들에게 길을 열어주겠다. 반드시 길을 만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와 같은 약속을 하셨습니까? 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도 잃어버렸는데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이 무너져 있는데 왜 이와 같은 약속을 해주셨습니까? 왜 이와 같이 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보배롭고 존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약속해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어디로 가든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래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가든지 장애물을 제거해 주셨고 길을 만들어 주셨고 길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물 가운데를 지날 때에도 강을 건너야 할 때에도 불을, 불을 지나가는 것 같은 위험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장애물들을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건너게 하시고 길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물 가운데로 지나는 것만 같습니까? 세차게 흐르는 강물처럼 무엇인가에 침몰되고 쓸려갈 것 같은 그런 불안한 상황 가운데 있으십니까? 불 가운데로 지나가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되십니까? 하찮은 존재라고 생각되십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들이 가게 될 그 길이 길이 되게 하실 것이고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길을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말씀인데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내가 너희를 창조하였다, 내가 너희를 만들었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그렇게 강조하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드셨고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드셨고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잘 되었을 때, 그들이 성공하고 있을 때, 그들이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때 내가 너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비참한 존재로 있을 때, 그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할 때 아무런 희망을 생각할 수 없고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기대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을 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면서 참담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현실과 형편을 생각하면 꿈을 꿀 수 없는, 그 어떤 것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존감, 자신감이라는 것은 땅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완전히 박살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찮은 존재라고 평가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기대하시면서 너희들이 나의 영광을 드러내며 나의 영광을 나타낼 존재다라고 이렇게 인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새로운 일을 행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소중합니다. 어떤 대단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어서가 아니라 존재 자체로 어떤 누군가에게 힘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소중한 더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만드셨기에, 하나님께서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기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에 이 땅에 소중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결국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기에 여러분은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우리를 보배롭게 여기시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떠한 형편과 환경에 있더라도 혹 인생의 여정이 힘들다, 힘들다 하더라도 내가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나는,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믿음으로 살아내는 목민의 모든 권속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